자, dolphin and people have many traits in common. 돌고래와 사람들은 공통으로 많은 특성을 가지고 있다. 자, so 그래서 they belong to many of the same animal group. 그들은 속한다. 똑같은 동물 그룹의 많은 것에 속한다. 그래서 왜 중학교 때인가 생물 시간에 종속, 과목계, 그래서 생물 구분하는 법 배우지. 그래서 늑대, 개과, 개과, 늑대류 뭐 이런 거. 근데 쌤도 하도 오래전에 다 까먹긴 했다. 자, they are both vertebrate. 그들은 둘 다 척추 동물들이다. 자, 요거는 계속적 용법의 관계사죠. 근데 뒤에 mean이라는 동사부터 나오니까 이거는 주격이 되는 거야. 그래서 주격은 어떻게 해석해야 돼? 그리고 그것은 의미한다. that이 하나 생략돼 있는 거고 They both have a backbone. 그들 둘 다 척추를 가지고 있다는 걸 의미한다. They are also mammal. 그들은 또한 포유류이다. This means 이것은 의미한다. that이 또 하나 생략돼 있고 They produce milk for their young. 그들이 그들의 어린 것들을 위해, 새끼를 위해 밀크를 만든다는 걸 의미한다. 그러니까 이제 젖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리고 their young are born. 그들의 새끼들은 태어난다. 자, 그래서 그들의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여기 are가 들어가야 돼. is 들어가면 안 돼. 여기서 their young이 여기서 얘는 young이 형용사가 명사로 돼서 새끼들로 이해를 해줘야 돼. 그러니까 이게 복수 개념이기 때문에 여기 is가 아니라 are야. 이거 암기하세요. 암기. 문법 시험 나올 수 있어. 그 다음에 여기도 좀 암기해 놔야 되는데 저기서 live 이렇게 하면은 이게 사람을 설명할 때 살아있는 이라는 표현을 할 때는, 근데 여기는 살아있는 채로 여기까지 좀 쓰자. 그 사람한테는 living이라는 표현을 써. ing를 붙여. 근데 동물은 live를 써도 상관이 없어. 그리고 또 이게 보어 그 유사보어로 가면 alive 써야 되는 거 아닌가? A자 붙어 있는 형용사 이게 헷갈릴 수 있는데 보통은 alive도 많이 써. 근데 여기는 이제 살아있는 채로 태어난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live를 썼거든. 그래서 여기도 좀 암기해야 돼요. 근데 living은 아니야. living은 사람한테 쓰는 표현이야. live는 동물한테 쓰는 표현이고. 그 다음에 not hatched from egg. 요거는 지금 이 콤마가 나오면서 분사 구문으로 사용이 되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PP야, PP. 근데 이게 알로부터 깨어나지 않으면서 능동 해석이 되는 이유가 be hatched 이게 얘랑 똑같은 표현이야. 부화하다 라는 표현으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동이지만 능동 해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알로부터 깨어나지 않으면서 살아있는 채로 태어난다. 자, also 또한 as mammal 포유류로서 they use lung to breathe. 그들은 호흡하기 위해 폐를 사용한다. 이거 목적으로 사용된 거야. 그 다음에 이거 스펠링도 중요한데 e자가 빠지면 이거 안 돼. 이거는 명사야, 명사. Breathe. e자까지 들어가야지 동사가 되는 거예요. 자, to breathe. 그래서 호흡하기 위해서 dolphin은 이 돌고래들은 헤엄을 친다. To the surface of the water. 물의 표면으로. It takes in. 그것은 공기를 들이쉬고 들이쉰다. 구멍을 통해서. 자, called 5형식 수동이 되는 거야. 그래서 blowhole이라고 불리는 구멍을 통해서 공기를 흡입 들이쉬고 들이쉰다. On the top of its head. 그것의 머리에 그 꼭대기에. 자, people breathe air through their nose and mouth. 사람들은 공기를 호흡한다. 그들의 코와 입을 통해서. Dolphins and people are considered intelligent animal. 그리고 돌고래와 사람은 이것도 5형식 수동태고요. 이 뒤에 오는 거는 목적격 보어야. 그래서 똑똑한 동물이라고 are considered 여겨지다. 여겨진다. They both have large brain. 그리고 그들 둘 다 큰 뇌를 가지고 있다. For their body size. 그들의 몸 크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몸 크기에 비교하여 라는 뜻이야. 그 고양이들은 머리가 되게 작잖아, 그지? 근데 사람은 머리가 큰 거야, 동물 중에서.